마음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소한 말이 오래 남고 작은 일에도 감정이 크게 움직이고 어떤 날은 이유 없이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합니다. 내 마음이 왜 이럴까? 예전엔 그냥 지나갈 일들이었는데 이런 생각이 마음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마음의 흔들림을 약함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삶을 살아오며 쌓인 감정들이 조용히 떠오르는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말했습니다. 부처님은 마음을 바람 앞에 흔들리는 등불에 비유했습니다. 바람이 오면 등불은 흔들립니다. 그러나 흔들린다고 해서 등불이 잘못된 것은 아니며 그 흔들림 속에서도 등불은 여전히 빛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남아있는 기억의 여운, 말하지 못했던 속상함, 풀리지 않은 감정의 잔향들, 문득 떠오르는 지난날의 장면들. 이 모든 흔들림은 잘못이 아니라 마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부처님은 마음을 다스리는 첫걸음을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억누르지 않고 부정하지 않고 조용히 알아차려주는 태도. 지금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부드럽게 비춰주는 태도입니다. 슬픔이 밀려올 때 지금 내 안에 슬픔이 스며오고 있습니다. 서운함이 머무를 때 지금 서운한 마음이 있습니다. 불안이 고개를 들 때는 지금 불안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감정을 잘라내거나 밀어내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순간 마음의 무게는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부처님은 마음을 고치려 하기보다 마음을 이해하는 데서 지혜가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 알아차림이 마음이 스스로 잦아드는 첫 문입니다. 마음이 흔들린다는 것은 무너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등불이 흔들려도 꺼지지 않듯 마음은 언제나 중심을 찾아가려 합니다. 지금 느껴지는 감정들은 무엇인가 잘못되어서가 아니라 오랜 시간을 살아오며 마음 한 곳에 남아있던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과정입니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흔들림 속에서도 마음은 여전히 빛을 잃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마음을 흐르는 물에 비유했습니다. 물은 멈추지 않고 흘러가듯 마음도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합니다. 이 움직임은 잘못이 아니라 마음의 본래 모습입니다. 감정은 이유 없이 생기지 않습니다. 과거의 기억, 풀리지 않은 감정, 관계에서 생긴 작은 상처들, 말하지 못한 마음, 미래에 대한 걱정까지. 마음의 움직임에는 언제나 이유가 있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이 정도는 넘겨야지. 내가 왜 이럴까? 하고 스스로를 다그칠 필요는 없습니다. 억누른 마음은 더 아파지고 감정을 밀어내면 더 크게 반응합니다. 감정이 왜 찾아왔는지 조용히 들어주는 태도가 마음의 문을 부드럽게 엽니다. 감정은 나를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불안은 안정이 필요하다는 뜻이고, 서운함은 이해받고 싶은 마음의 표현이며, 슬픔은 잠시 쉬어가라는 안내입니다. 감정은 내 마음이 나에게 보내는 조용한 편지와 같습니다. 부처님은 감정을 판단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비가 온다고 하늘이 잘못된 것이 아니듯 감정이 일어난다고 해서 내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감정은 그저 지나가는 현상일 뿐입니다. 생각은 끊임없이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나를 무시한 걸까? 내가 뭘 잘못했나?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지만 이 생각들은 사실이 아니라 떠다니는 구름과 같은 것입니다. 구름은 하늘을 더럽히지 못합니다. 그저 흘러갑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다는 사실을 이해할 때 마음은 한층 가벼워집니다. 감정을 억누르면 더 오래 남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감정이 있구나 하고 부드럽게 인정해주면 감정은 파도처럼 흘러갑니다. 부처님은 감정과 싸우지 말고 감정이 흐르도록 두는 것이 지혜라고 했습니다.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호흡이 느려지면 생각도 느려지고 감정도 부드러워지며 마음도 조용히 가라앉습니다. 호흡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지혜가 깨어난다고 했습니다. 고통의 뿌리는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마음입니다. 기대를 내려놓을 때 서운함도 줄어들고 관계도 부드러워집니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주는 선택입니다. 지나간 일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마음속에서는 계속 재생되더라도 과거는 고칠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지나간 것은 지나가도록 두라 고 했습니다. 과거를 놓아주는 순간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많은 사람은 자신에게만 엄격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자신에게 친절한 사람이 세상에도 친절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스스로를 비난하지 않고 오늘을 견뎌낸 자신을 인정하며 조용히 자신을 안아주는 태도. 이 작은 친절이 마음을 단단하게 합니다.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작은 습관들은 삶을 크게 바꾸지는 않지만 마음을 천천히 편안하게 만듭니다. 아침에 짧은 호흡, 흔들릴 때 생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라고 알아차리기. 하루의 끝에서 감사한 일 떠올리기. 잠시 멈춰 마음의 소리를 듣는 순간 만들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마음의 고요를 더합니다. 시간은 마음을 넓히는 힘을 줍니다. 부처님은 견뎌온 마음은 넓어진다 고 했습니다. 흔들리는 마음도 시간이 지나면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부드러워집니다. 지금의 흔들림은 마음이 자라나는 과정입니다. 감정은 나에게 해를 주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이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이 메시지를 인정할 때 마음은 회복의 길로 들어섭니다. 등불이 흔들려도 꺼지지 않듯 마음도 무너진 것처럼 보일 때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는 힘이 있습니다. 어떤 감정이 찾아와도 마음은 결국 스스로를 세우고 조용히 빛을 되찾습니다. 지금 느껴지는 감정이 어떤 것이든 그 안에는 분명한 빛이 있습니다. 감정이 깊을수록 내면은 넓어지고 생각이 복잡할수록 마음은 깊어지고 흔들릴수록 삶은 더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그 흔들림 속에서도 마음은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마음의 흔들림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그 흔들림은 잘못이 아니라 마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마음을 억누르지 않고 바라보고 감정을 흘려보내고 나에게 친절해지는 순간 마음은 부드럽게 풀립니다. 흔들림 속에서도 마음은 언제나 중심으로 돌아오고 다시 빛을 냅니다. 지금의 마음이 어떤 모습이든 그 마음은 이미 충분히 잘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고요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